Hello.
아버지. 아버지.
언제 왔니?
아버지. 보셨습니까?
오랜만이다.
예.
별일 없어. 어디 얼굴 좀 보자.
네. 예.
야, 뭐 이렇게 진수성찬 차려놨냐?
아이, 뭐, 이 정도는 합니다.
아이,
아들이죠, 아들이고. 아빠의 삶에 들어가 보니까, 아, 외롭겠다 하면서 되게 친해졌어요. 가끔은 저도 모르게 형이라고 얘기해요. 예전에 뭐 준하 형, 홍철이는 아버님이라고 부르기 싫다고 형이라고 하겠다고. 그 정도로 좀 나이스하십니다. 시장하시죠?
별일 없지?
별일이
없어야지.
없지. 없는데 있지. 있는데 없고. 별일이 항상 있어.
아이들은 어때?
아이들도 뭐 있는데 없어.
<laughs>
문제가 있는데 없고 없는데 있어.
그래, 한참 그럴 나이야.
예.
근데 드림이는 지난번에 봤을 때는 애가 많이 컸더라.
많이 컸는데
좀 어른스러워졌어.
머리도 많이 커서 불만이 좀 생겼나 봐. 아, 내가 10살 때 나는 어떤 아이 어떤 거야?
착했지.
그지?
너한텐 진짜 잔소리할 게 없었어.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내 우리 친구들한테도 그런 얘기 하는데, 야, 난 말이야 손댈 데가 없더라. 지가 알아서 반성을 하니까. 어?
예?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아, 넌 지금까지 내 손 한 번 대본 적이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너 지금 골프 이것만큼은 내가 몽둥이 하나 들고 와야지 안 되겠어. 새끼야, 내가 인마 나이가 지금 몇 살인 줄 알아? 그 부럽더라고. 남들 공 치는 거 보니까 자식들하고.
골프가 참 멋있는 운동인 건 아는데
그래.
내 운동이 아니야. 나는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이게 땀이 막 팍 나고 막 약간 몸싸움이 있고 막 이런 운동을 좋아해서.
근데 실내 체육관에서 역기 들고 뭐 이거 뭐 아령하고 뭐 이거 있잖아, 그지? 그 탁한 공기, 그지? 그 아야 할 수 없지 뭘 그래.
역도인 일어난다 지금 아빠 이 얘기 듣고. <laughs> 아, 이걸 감수하고라도.
그다음에 농구, 어? 그것도 실내에서 하잖아. 야구, 그것도 뭐 우리나라 야구장에 산꼭대기 있냐? 다 시내 한가운데 있잖아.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근데 거기에 비해서 골프는 전부 다 산에 있어. 야외 있잖아, 야외. 머리가 맑아져. 아이디어가 떠올라. 아이디어가. 그 맑은 공기 쐬니까. 그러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된다 이거지.
되게
건강에도 좋아지고, 건강에도 좋아지고, 심신단련이 된다는 얘기야. 이건 수명이 있잖아. 축구, 야구, 농구 뭐 등등등. 어? 잘해야 40대 초반에 은퇴하더라고. 근데 이거는 평생을 하는 운동이야.
골프가 거의 만병통치약이네. 그지?
진짜, 진짜.
이게 뭐냐면 건강도 건강인데 일단 경기 시간이 너무 길어.
건강을 챙겨야지, 건강을. 그래, 그건 그래.
내가 이제 육아도 하고 있고
일주일에 한 번만 나가도 되잖아.
그게 안 돼. 그 주말에 나 억지로 그래서.
아, 그러면 2주일에 한 번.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 생각은 하고 있지. 나도 이제 아빠 소원인데 내가 얼마나 생각을 많이 하고 나 주변에도 물어본 적도 있고 그때 느꼈던 게 와, 이거는 진짜 나랑 안 맞는다. 이 운동이 나랑 안 맞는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자신이 없는 거야. 이게 이거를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아빠한테도 이제 이거의 진짜 매력, 정말 진짜의 매력이 뭐냐고 또 물어보는 거고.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명분을 찾는 거지. 아빠 우는 거야? 아빠 우는 거야?
아니?
별로 <laughs> 매력 없다고 하니까 운 거야? <laughs>
반쯤 울음이 날라 그런다.
난 이제 근데 마음속 한켠에는 아빠 항상 그 불편함이 있었어. 왜냐면 아빠가 오죽했으면 나한테 그 책 사다 준 거 기억나? 그때 그 책 사다 준 거 기억나? 너무 뭉클한 거야. 아빠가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이런 방법까지 썼을까? 많이 바쁘셨고, 지금은 많이 힘들어지셨죠. 예. 거기에서 아빠의 어떤 한 부분을 채워줬던 게 골프였고, 그래서 그런 시한부 인생의 아버지가 낸 책이 있어요. 아들이랑 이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면서 아버지 이제 그 하늘나라로 보내는 그런 내용의 책을 아빠가 나한테 선물해줬어요. 그 정도로 아빠는 골프를 좋아하시는데 내가 워낙에 취미를 못 붙이니까 아빠가 명분을 이렇게라도 주시려고 하는구나 해서 내가 그래서 여기 한쪽에 계속 불편했다니까.
그래.
기억나? 아버지와 아들이 아버지가 하늘나라 이제 올라가기 전에 그 세계의 골프장 돌아다니면서 아빠가 조신부님이랑 갔던 데 있지, 그 골프장.
어.
거기서 마지막 라운드를 하시고 돌아가셔, 그 아버지가.
아, 진짜?
기억 안 나는구나, 아빠. 내가 제일 감동적이었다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는데 몰라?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저게 뭐야?
아빠 안 읽어봤구나.
몰라, 몰라.
우와!
아, 나는 그저 놔.
나 이 정도면 안 해도 돼. 난 이게 제일 감동 포인트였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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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억 안 나지, 솔직히?
아, 안 나.
우와! 이것도 슬프긴 하다.
야, 내 나이가 좀 치매기가 올 때야. 됐어. 그만해, 이제.
심지어 편지까지 썼어, 거기에.
나도 그걸 누가 소개해줘서 그 책을 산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빠가 나한테 그랬어.
그래가지고,
오죽했으면 내가 이 책을 너한테 선물해 주겠냐.
그래,
지금 나는 건강한데 내가 지금 이 책을 너한테 선물을 준 이유는 이거니까 생각을 좀 해봐라.
그래, 맞아.
이게 나의 소원이다.
내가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살 날도
아유, 그래.
막 죽기 전에 인마 한번 나가자. 어?
아니, 나도 아빠 첫 번째 라운딩은 아빠랑 나가고 싶지.
네가 비즈니스를 하든.
왜냐면 그래서 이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막 마음이 막 이렇게 확 열리지가 않는 거야.
그래.
그래서 이제 아빠랑도 이런 대화하고 싶었고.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생각할 때는 내가 근데 재미를 붙일 것 같아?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 그럼.
그래, 확신을 해.
너 효자잖아. 애비가 원하는 거 좀 해주려고 애를 많이 쓰잖아.
야, 여기서 초강수를 두신 효자잖아.
아이, 너는 효자야.
재미를 느낄 것 같아.
I know.
너 효자잖아. 일단 내가 좀 마음을 확 열고 한번 다가가 볼게. 그러려면은 아빠 며느리도 허락을 완전 해주고 확
아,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밀어줘야 되는 상황이고, 괜히
그래. 그래, 같이 해. 같이 하는 것도 좋지. 그럼 더 좋지, 나는.
한번 효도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진짜 임해볼게.
그래.
열심히 한번. 아버지가 연세가 좀 많이 드신 게 느껴져서, 예. 아들로서 아빠한테 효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거가 가장 큰 의미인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좀 열심히 해서 아빠랑 필드를 나가는 순간, 그 잔디를 밟는 순간은 조금 영광스러울 것 같아요. 그게 되게 환희에 찬 어떤 기쁨, 네. 벅찬.